김장도 이렇게 야외 공간에서 스타일러까지 무상 옵션 제공해드리고요. 네, 복층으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이제 복층에서도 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 고강동에 위치한 아파트, 그리고 합법 복층, 테라스, 그리고 풀 옵션을 갖추고 있는 현장 나왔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많은 분들이 이미 구경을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. 자, 기존 분양가 자체가 많이 좀 무거웠어요, 솔직히. 근데 오늘 소개해드린 이 아파트는 지금 마지막 세대 단 한 세대가 남아있는 만큼 분양가 조정도 좀 많이 대폭 할인이 들어갔는데 무려 이억을 할인을 했습니다. 그래서 현재는 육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상황이고요. 이렇게 큰 복층에 테라스까지 그리고 탑층에 갖춰져 있는 조건은 지금 부천시 통틀어서 즉시 입주 가능한 미분양 아파트 정말 손에 꼽습니다. 오늘 이 영상 보시고 빠르게 문의해 주시길 바라겠고요. 고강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서해선 원종역을 현재는 이용하셔야겠지만 나중에 추후에는 고강역 이용 가능한 호재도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. 서울에서 내 집 마련 어려우신 분들 서울과 가까운 부천으로 오셔가지고 많이 집 마련하고들 계시니까 영상 보시고 연락주세요. 풀 옵션까지 갖춰져 있기 때문에 몸만 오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현관부터 소개 이어가겠습니다. 네, 현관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복층이다 보니까 소개해드릴 그런 공간들이 많아요. 그래서 끝까지 또 기다려서 <laughs> 시청해주세요. 자, 현관에 키 큰 장과 함께 이렇게 현관 벤치까지 이렇게 알차게 되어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, 어, 뭐가 좀 부족한데 그런 집이 아니다라고 또 앞서 다시 말씀드립니다. 일괄소등 버튼 이쪽에 준비되어 있고요. 중문은 이렇게 당겨도 되고 밀으셔도 됩니다. 네, 거실로 들어왔습니다. 일단은 거실 굉장히 폭이 넓고 창이 정말 큰 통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개방감이 뛰어나 보이는 게 바로 눈에 띌 것 같습니다. 네, 그 반대편에 이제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고요. 폭은 이미 거의 사 미터 가까이 한 삼천구백 정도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이쪽으로 했을 때는 육 미터 정도 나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, 그래서 작은 거실이 결코 아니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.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까지 이렇게 알차게 들어가 있는데, 시스템 에어컨은 무려 이따가 복층도 보여드릴 거지만 복층 방에도 또 다 있다라는 점, 풀 옵션이 정말 뭐 하나 부족한 풀 옵션이 아니라 빵빵하게 넣어드렸습니다. 티비 아트 월 깔끔하고요. 소파도 이렇게 길쭉하게 두셔도 되겠네요. 반대쪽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주방 보여드릴 건데 솔직히 주방은 살짝은 아쉽습니다. 쪽으로 이제 식탁을 배치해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근데 여기 아직 폭이 좀 많이 남아있죠, 공간이. 그러면 한 육 인까지도 더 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면은 이제 조리할 수 있는 공간들이 나오는데, 첫 번째로는 환기창이 테라스가 보이는 창으로 이렇게 크게 마련되어 있고요. 그리고 벽면에 타일이라던가 그리고 이쪽 이렇게 상판도 크게 광폭으로 되어 있습니다. 거의 이제 줄눈 시공을 안 해도 될 만큼 깔끔하고요. 안쪽으로는 냉장고 삼 단 배치되어 있는데 무상, 식기세척기도 무상, 삼 구 전기 쿡탑으로 이렇게 넣어놨습니다. 안쪽으로 다용도실이 또 연결되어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은 다용도실 총 세 개인데요. 그 중에서 주방 옆에 있고요. 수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원하시는 용도로 딱 쓰셔도 될 것 같네요. 네, 그리고 거실과 이제 테라스가 연결되어 있습니다. 자, 테라스 한번 나가볼게요. 앞에 시원하게 뻥뻥 뚫려 있는 view 바로 확인하셨을 것 같은데요. 그 view를 바라볼 수 있는 가장 고층에 있는 세대입니다. 그리고 테라스 사이즈도 작지가 않죠. 폭과 길이가 상당한데요. 길이는 팔 미터 정도 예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화면에 이쪽 위에 보이죠? 근데 복층입니다. 이 집은 테라스가 두 개입니다. 그래서 위에도 우리 집이다 라는 거 다시 말씀드리고요. 여기는 뭐 반려동물이라던가 어린 자녀 있다라고 하셔도 여-, 이렇게 뭐 제 키도 <laughs> 이렇게 까치발을 들어서 볼 정도로 안전이라던가 이런 부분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반대쪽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반대쪽으로 이렇게 왔더니 아래에 수도까지 있습니다. 그래서 겨울철 지금 많이 추운데 김장 많이 하고 계시죠? 김장도 이렇게 야외 공간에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실내에서 이렇게 좁게 움직이는 공간도 부족하게 하지 마시고 테라스에서도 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. 자, 다시 내부 가볼게요. 네, 이제 아래층의 방을 보여드릴 건데요. 아래층에는 메인 안방 준비되어 있습니다. 네, 메인 안방입니다. 일단은 안방 사이즈 엄청 커요. 이 침대가 하나 더 이렇게 둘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거의 사 미터 가까이 나오고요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반대쪽으로 와서 보면 짜잔, 이렇게 또 알차게 이렇게 다 구성이 되어 있는데, 첫 번째로는 붙박이장 그리고 스타일러까지 무상 옵션 제공해드리고요. 자, 이 부분이 너무 좋았습니다. 안쪽으로 쭉 들어가서 보니까 이렇게 붙박이장이 또 있고요. 그리고 건식 세면대가 있어요. 그래서 화장대 겸용으로 같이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, 자, 이렇게 거울까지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. 예쁘죠? 오른쪽에는 아래 이렇게 또 수납장이 있는데 위쪽 공간이 좀 아깝잖아요. 여기도 뭔가 설치하셔가지고 알차게 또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안쪽으로 안방 욕실 보여드릴게요. 안방 욕실 사이즈도 좋죠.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하고요. 파티션 그리고 조적 선반까지 고급스럽게 마련해놨습니다. 네, 다시 이제 거실로 나와서 복층을 가야 되는데 아직 이 공간이 남았습니다. 어, 여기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어요. 아래층에, 어, 간단한 이제 손을 씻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보통 이제 복층 올라가면은 계단이 있잖아요. 계단 아래 공간도 이렇게 짜투리 공간처럼 쓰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복층 가볼게요.
네, 복층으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은 이제 복층에서도 주방이 있어요. 합법 복층이기 때문에 이런 공간도 갖춰져 있고, 그리고 이렇게 어, 키가 크신 남성분들도 충분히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게 합법 복층의 또 특징이죠. 자, 예쁜 핑크핑크로 인테리어 해놨고요. 냉장고도 한 대 두실 수가 있고, 싱크볼, 이 구 전기 쿡탑. 그래서 식구가 여러 명이거나 어, 너네는 위에서 생활해라 이렇게 얘기하셔도 될 만큼 위에도 모든 게 다 있습니다. 자, 안쪽으로 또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. 자, 두 번째 다용도실입니다. 수도 있고요. 세탁기, 건조기 이렇게 세워서 두시고 나머지 공간 많으니까 또 세제 보관하실 수 있는 만큼 이렇게 넉넉하게 마련해놨습니다. 네, 복층에는 방이 총 세 개인데요. 그 중에 첫 번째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해놨고요. 문이 있어서 제가 첫 번째 이제 복층의 방이라고 설명드렸는데, 제 생각에는 문을 뭐 떼도 될 것 같아요. 복층의 거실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아니면 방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겠죠. 자, 여기는 폭이 삼천육백 정도가 나와요. 복층의 가장 큰 방이고요. 시스템 에어컨 마찬가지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이렇게 뻥뻥 뚫려 있는 view 확인이 됩니다. 옆으로 또 방 가볼게요. 두 번째 이제 복층의 방입니다. 이쪽 방은 환기창 되게 크죠. 여기서 이제 테라스가 보입니다. 아까 아래 테라스에서 이렇게 봤었던 그쪽 이제 위치인데요. 여기 사이즈도 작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자녀가 뭐 세 명, 뭐 또는 그 이상이어도 같이 쓰실 수 있을 만큼 사이즈가 좋습니다. 에어컨 또한 마찬가지로 있기 때문에 추가 설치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각 방에 개별 온도 조절기도 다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방 가볼게요. 네, 마지막 방입니다. 이쪽 방 사이즈가 이제 가장 작긴 하지만 한 이천칠백 정도 예상해 주시면 되고요. 여기도 테라스가 보입니다. 자, 근데 여기 특징은 이렇게 다용도실, 마지막 다용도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. 자, 안쪽으로 수도까지 있고요. 안쪽에 깊숙하기 때문에 여러분 원하시는 용도대로 좀 쓰실 만한 공간 그렇게 보이네요. 자, 그리고 반대쪽으로 마지막 테라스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테라스는 길쭉하죠. 안쪽으로 쭉 들어갑니다. 그래서 뭐 화분이라던가 잠깐 바람 쐬는 용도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복층의 욕실입니다. 안쪽으로 파-, 여기는 부스로 설치되어 있고요. 사이즈 넉넉하면서 이쪽도 마감이 되게 고급스러우면서 깔끔하네요. 네, 오늘 소개해드린 이 복층은 사실 제가 이전에도 소개를 해드렸었던 적이 있습니다. 자, 근데 현재 정말 이제 이제는 주인이 나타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조건 변경이 정말 파격적으로 들어가면서도 기존 혜택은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혜택 받아가시고 할인도 다 받아가시고 좋은 조건에서 가져가시길 바랄게요. 탑층의 테라스, 자, 이렇게 넓은 복층 방 네 개입니다. 자, 그럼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 화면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방문 예약 도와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홈투어티비.